안녕하세요. 버뮤다 픽처스의 셀포입니다. 자, 오늘 첫 시간이라서 오리엔테이션 할 거예요. 오리엔테이션 할 거라서 제 소개와 강의의 방향, 강의의 특징 이런 거 얘기하고 네, 언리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. 어, 저는 이제 셀폰이라는 닉네임을 가지고 활동을 하고 있고요. 이제 다른 채널이 있어요. 이게 두 번째 채널인데 첫 번째 원래 채널은 제 시네마 포디와 애프터 이펙트를 강좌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그 강좌를 하고 있는데 다른 분들과는 다르게 어, 해외 튜토리얼을 제가 한국어로 바꿔주고 있는 컨텐츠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외국에서 오래 살다 보니까 영어가 잘 들려요. 예. 그래서 그런 거를 제 능력을 재능 기부하는 거예요. 네. 듣고 다시 한국어로 바꿔주고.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국어로 들을 수 있게, 편하게 들을 수 있게 지금 강좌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언리얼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할 거고요. 어, 제가 찾은 해외 튜토리얼 하나 있어요. 근데 총 사십 개의 강좌가 있어요. 그거를 한국어로 싹 다 바꿀 겁니다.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아, 그리고 제가 이제 말씀드려야 되는 부분이 그거예요. 저는 여러분들과 마찬가지로 처음 시작하는 거예요. 언리얼을. 네, 그래서 석연치 않는 분들은 그냥 안 보시면 되고요. 만약에 저와 같이 공부하고 싶다면 계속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것 때문에 저도 처음 배우는 거기 때문에 이해력이 굉장히 부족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근데 저는 최대한 제가 이해한 대로 여러분들에게 알릴 거니까 최선을 다해서 할 거예요. 그래서 같이 언리얼을 배우도록 하고요. 어, 그리고 제 강의 특징이 있는데 저는 이제 원테이크로 찍는 걸 좋아해요. 네, 저는 짜임새 있는 걸 별로 안 좋아합니다. 그러니까 대사 이런 거 뭐 대본 녹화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좀 버벅일 수도 있는 부분이 있고요. 어, 말의 속도가 굉장히 느리기 때문에 답답해 할 수 있는데 그냥 배속을 높이거나 유튜브의 재생 속도의 배속을 높이거나 그냥 빨리 가기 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혹시 그리고 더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어, 저한테 메일로 보내시거나 인스타 디엠도 받고 있고요. 그리고 제가 생방송을 제 본 채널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 가서도 질문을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. 그래서 혹시 궁금한 거 있으면 연락을 주시고요. 어, 그래서 이제 앞, 계속 사십 개 강의를 할 건데 제가 그 이미 컨텐츠를 하고 있잖아요. 네, 시네마 포디와 그 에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자주는 못 올려요. 자주는 못 올리기 때문에 어, 많으면 일주일에 하나, 보통 한 이 주에 하나씩 올릴 생각을 하고 있어요. 뭐 아닐 수도 있어요. 더 느릴 수도 있고요. 근데 어쨌든 최대한 많이 올릴 거예요. 왜냐면 이게 강의 시간이 짧아요. 하나당. 그러기 때문에 어, 아마 사십 개 올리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. 올해 안으로. 자, 그래서 이제 언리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